아, 도파민이 안 나온다. 뭐 할 게임 없나? 뭐 할 거 없는데 여기 삼 점을 봐도 뭐 좋은 게 하나도 없고 뭐 그냥 이런 거밖에 없는데, 아, 할 게임 없나? 아, 잠시만 뭐 좀 찾아봐야겠다. 일단 이거 좀 나간 다음에. 아, 잠시만. 어, 어? 아니, 이, 이것은! 도박하고 뽑기하는 게임? 못 참기. 도파민, 도파민. 도파민 들어가자! 도파민. 자, 이렇게 도파민을 벌러 온, 아니, 도파민을 모시기 하러 온 강한록 씨. 자, 도파민 들어가자! 난 돈부터 좀 벌고. 오케이, 다음에. 자, 자, Let's go! 오케이. 일단 일 점 이 배. 다음에 오십으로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오케이! 오케이, 칠십. 그래서 오십으로 한 번 더. 오케이! 자, 여기서 오십으로 한 번 더. 난 작은 것만 해. 오케이! 안 되겠다. 이쯤에서 도파민 터지는 가문. 두 개째! 아! 망했다. 파산했다. 아니야, 괜찮아. 다시 열심히 일한 다음에 다시 도박. <laughs> 오! 오케이. 아, 달다. 오십. 다시 해서 한 번 더! 한 번 더! 입 달다, 이번에. 오케이. 아, 아, 맛있다. 한 번 더. 도파민, 도파민, 도파민이다! 아니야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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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오케이! 도파민, 도파민, 도파민. 백 채우지 않고 구십구 점 오에서 한 번 더. 아이, 백이네. 어, 이러면 뭔가 이상한데? 어, 잠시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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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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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한 번 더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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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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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두 배, 두 배, 두 배. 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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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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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두 배, 두 배, 두 배, 두 배, 두 배. 아, 도파민, 도파민, 빰뿜, 뿜뿜, 도파민, 도파민. 아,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겨우 오십이었을 뿐이야. 내겐 아직 이백이십이 남아있어. 다시 한번 들어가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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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달아, 달아, 달아. 개 맛있어, 개 맛있어. 한 번 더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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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림 반. 이제 나의 보너스 타임. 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 이거 한 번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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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. 아, 아니, 아니, 괜찮아, 괜찮아. 나한테 아직 삼백, 거의 삼백 남아있어. 삼백 찍고 이거 잃어봤자 이백오십이네. 아야, 이럴 때쯤에 부정 타지 말고 여기서 뽑기 한번. 왜 안 돌아가냐? 아니, 뽑기가 왜 안 돼요, 사장아. 야, 김사장아. 야, 쿨사장아. 잠시만, 이거 부속 가서 해봐야겠다. 렉 때문에 안 되는 걸 수도 있어.
자, 다시 다시 풀섭 가서 도파민을 도파민을 뽑으러 가봅시다. 일로 와, 내 도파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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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씨. 전 지금 대출이자를 아예 아, 내일 없는 서버에 한번 들어갑시다. 음, 여기 세팅을 안 하네. 이게 좀, 음, 도박러들만 있는 서버인가? 난 오십 한번 와서 한번 해주고. 아, 됐잖아요, 그냥. 음. 어우, 개달다, 진짜, 돈. 걱걱걱걱 한번 해주고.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. 왜 안 되냐. 아, 진짜 일단 오백 한번 벌어봅시다. 이거 약한 것만 계속해서. 일단 좀 돈 지금 한번 많으니까 백 한번 해볼까? 백오십? 이거 두 배라도 되면 내줬는데. 어? 뭔가 감이 왔다. 꽝의 감이. 진짜네. 씨. 아니! 나 아직 돈이 더 남아있어. 들어가자! 오케이! 일단 다시 복귀했어. 한 번 더 들어가자. 이거 나왔다. 꽝이. 진짜네. 이 말이 씨가 나 부두술사야. 나 지금 다 맞췄어. 이번 이번에 거는 무조건 다섯 배다. 백오십다섯 배. 어, 그래도 올라가긴 올랐네. 아니 아니야. 난 다섯 배를 원한다. I want more than dopamine. 오케이. 오케이. 이제 한 단계씩 올라가면 이제 두 배. 두 배, 두 배. 두 배. 삼백 개. 아이씨. 두 배로 빡치네. 그냥 한 번 더 들어가자. 왜 이렇게 깡의 감이 세게 오지? 아니네? 알았어, 오케이. 이번에 한번 틀렸으니까 다음 건 무조건 맞을 거야. 이번에 두 배. 욕심 안 부리게. 두 배. 두 배. 두 배 욕심 안 부리는 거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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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 제발, 제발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일단 백으로 해서 한번 해보자. 지금 도파민을 빨리. 빨리, 빨리, 빨리. 도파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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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파민. 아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잠시만. 여기서 이거 모르는 거 한번 가보자. 이게 뭔지 모르거든. 이제 옆으로 가. 오, 됐다. 그 다음에 일로 올라가. 이게 뭐지? 뭐지 이게? 신의 큐브 조각. 아이씨.
양심이 있으면
뒤에 뭐 있나? Hidden hidden hidden? 이 아니라 왜 안 가지는 거 같지? 아니네. 영원히 걷는 줄 알았네. 뭐 아무것도 없어? 아니 이건 좀, 아 진짜. 아, 도파민이 도파민이 없잖아. 도파민을 들어야 되나? 도파민. 물음표를 어떻게 뽑아요? 코어, 코어 근육? 코어를 뽑았대. 뽑기 이거 어떻게 함 근데?
친구 만난다고 갔잖아요.
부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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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담. 이거 한번 물어봐야겠다. 자체 더빙. 님들
선생님 고요.
이거
그러는데 쫙 하고 하시던 걸요?
뽑기 오케이 암. 오우야, 이펙트 저거 뭐야, 개간지네.
선생님 다 갖고 있어서 중요한 게 별로 없더라고요.
아니 왜 답을 안 해? 이 싸가지 없는 에이 스탠드를 보고 같다고요?
어딘가?
음, 못생겼어. 그건 참 너무하네. 아, 끝이야? 아니 의자에 앉아있는 아디오디가 왜? 님 왕관 멋짐. 딩동댕. 우와, 도전 골든벨이다. 과자 맞추기예요. 어쩌라고요. 이거 다시. 역시 의자가 최고요. 아, 비켜요. 아, 싫어요. 끝임? 이게? 아니 도파민. 왕관 멋짐. 아이씨. 여기 종 없는데. 아, 내 맘이야. 확시. 아니 이게 끝임? 단계 대화. 아, 어떻게 답을 하나 안 해주나 진짜. 민심, 아이 민심 겁나 없네. 진짜 개 너무하네. 진짜 싹 다 죽여. 아이 제발. 아, 이번에 실패한 것 같아 이번에. 아니네. 오백을 빨리 벌어야 돼. 난 그럼 클릭만 하고 오겠습니다. 잠시만요. 자, 돈을 모아봤고요. 한번 대화 한번 봅시다. 얼마 안 되네. 아니 왜 안 되지? 아니 뭐야? 안 되겠다. 너네가 날 이렇게 만든 거야. 너네가 날 도파민 중독자로 만든 거야. 가자. 오케이. 내가 하는 거야. 난 도파민에 미친 사람. 실패도 상관없어. 아! 안 하겠습니다. 안 하겠습니다.